심각해 표정이. 저게 난가 싶기도 하고. 이게 뭐지?
어렵다.
몇 살이에요? 5살. 5살. 와. 어쩜 저렇게 눈치 얌전하게 앉아있지?
얘는 4살.
무서워서.
무서워.
이게 뭐.
호기심 이게 뭐지 지금?
자, 들어갑니다.
우와.
이 중에서 이게 눈이에요. 이 중에서 하나를 딱 뽑아봅니다.
아마 하나 골라봐요.
진짜로? 오, 빠른데?
골랐네.
거침이 없어.
잠깐만요.
우리 집 꼬마들은
주고
<laughs>
이 점이, 빨간 점이 아저씨 쪽으로 오게 뭐 이렇게 맘대로 찍어도 상관은 없지만 원래 모양은 이래요.
찍어봐봐.
찍으세요. 눈 위치에다가
아, 궁금해.
나무 눈 찍어봐,
아,
눈썹
눈.
궁금해.
밑에 꽁꽁 꾹 눌러서 찍으세요.
꾹 눌러. 네가 잡아서.
직접.
아빠가 좀 이렇게 도자.
직접.
나무 이거 해봐.
친구가 직접.
눈 찍어?
눈 자리에 꾹,
찍어.
세게.
꾹 됐어.
됐다, 됐다.
<laughs>
우와.
아니 어제 뭐 음식을 먹고 바로 자셨나? 우리 친구가 이렇게 팅팅 부었어.
아줌마도 그 눈이 나왔어.
자, 다시 꾹. 그렇지.
<laughs> 완전 진지하게 한다.
오, 그렇지.
이야,
우와, 제대로 나왔어.
야, 어제 뭐 먹고 잔 게 틀림없어.
멋있네.
몰래. 엄마 아빠 주무시는데 혼자 몰래 일어나서 뭐 먹고 잔 것 같아. 자, 코. 빨라 빨라. 남자는 직관이 빨라야 돼.
세게.
꾹.
세게 눌러.
그렇지.
오, 손이.
와.
오,
와.
멋있다. 코 멋있다.
남자답다.
자, 괜찮아.
입 골라보세요.
남자는 코 좀 못생겨도 돼.
왜 그래?
입만 이쁘면 돼. 응.
주먹코 좋은데.
여기 하나 골라요.
이야, 골랐다.
자, 갑니다. 입 찍으세요. 이렇게 두 모양으로.
입에다 찍어 나. 그치?
그렇지.
세게. 세게.
꾹.
아, 색시 입 나왔네.
야, 입 진짜 멋있다.
아, 꽃미남인데 완전.
입 나왔어요. 예쁘다.
여기다가 이름 쓰세요.
약간 여기가 비슷해.
입이 비슷해 진짜. 입이 너무 보면은 이름 쓰세요.
네 이름 써 이제.
여기다가. 자, 사인
너무 쓰고 싶은 거 써.
응, 아무거나.
아무거나 막 쓰세요.
아무거나 써봐.
사인 멋지게 막 해도 돼.
막 해.
사인도 멋있는데.
오, 멋있어.
강렬해 사인이.
오, 야, 멋있어.
오, 멋있어 멋있어.
그 다음에 화가 아저씨도 사인을 여기다가.
여보, 여기다가 이렇게 화살표를 하고 사인이라고 써줘. 이게 사인인지 나중에 모를까.
내려올래? 오케이.
마음에 들어요?
와.
너무 고운. <laughs> 찬스 한번 쓸래요? 한 번 더 할까? 찬스 쓸까?
웃어주는 게 아주
한 번 더 그려줄까?
여기 있어요.
아저씨가? 찬스?
자신이 없는 거.